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여행을 가기 전에 꼭 사가면 좋을 제품들을 추천하기 위해서 영상을 켜보았습니다. 먼저 저는 작년에 6개월 정도 미국에서 교환학생을 했고, 교환학생을 하는 동안 정말 많은 도시를 여행을 했는데요. 미국의 LA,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라스베가스, 마이애미, 올랜도, 보스턴, 시카고, 뉴욕 정도 한 미국에선 9개의 도시에 여행을 가본 사람으로서 미국에 여행 갔을 때 뭔가 있으면 좋을 그러한 물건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추천해 드릴 제품은 바로 젠틀몬스터 선글라스인데요. 먼저 제가 미국에 가기 전에 사가지고 간 제품은 젠틀몬스터의 릴리트라는 제품입니다. 젠틀몬스터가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제일 핫하기도 하고 예쁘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젠틀몬스터 제품을 구매해 갔는데요. 이게 제일 뭔가 기본적인 선글라스 제품이라서 저는 이 릴리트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구매를 하고 착용한 사진은 이렇게 모든 옷이나 코디 그리고 사진에도 찰떡이기 때문에 이 선글라스를 꼭 추천드립니다. 먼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제가 생활을 했을 때는 햇빛이 정말 셌거든요. 날씨가 건조하고 시원은 하더라도 햇빛이 정말 세가지고 눈부실 때가 정말 많았는데, 그럴 때 선글라스를 정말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다녔습니다. 선글라스가 뭔가 패션템으로도 작용하지만 서부 여행을 다닐 때는 선글라스가 정말 필수템이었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없으신 분들 혹은 있더라도 뭔가 좀 멋내는 선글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젠틀몬스터에 꼭 가서 선글라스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또 이 젠틀몬스터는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에 입점해 있으니까 출국하기 전에 선글라스도 써보고 다른 데보다 더 저렴한 면세된 가격으로 선글라스를 구매하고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위치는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 3층 면세지역 28번 탑승구 부근에 있다고 하니까 출국하기 전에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는 정말 정말 제가 미국 여행에서 유용하게 썼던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핸드폰 뒤에 탁 붙어서 자동으로 충전되는 제품이고, 이 형태는 요즘 많이 사람들이 쓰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연결해서 쓰는 제품입니다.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으면 아이폰 배터리가 정말 정말 빠르게 다는데, 저는 미국에 처음에 갔을 때 이제 여행을 다니거나 할 때 모든 게 새롭고 신기한 것들 투성이기 때문에 정말 사진을 많이 찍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가 정말 많이 닳았는데, 미국에서 배터리가 닳아서 핸드폰이 꺼졌을 때 국제 미아가 될 수도 없고, 그럴 때 핸드폰이 물론 가장 제일 필요하지만 핸드폰을 살려줄 수 있는 이 보조 배터리를 꼭 챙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 현대백화점 인터넷 면세점에서 제품들을 많이 봤는데 이렇게 맥세이프처럼 핸드폰에 딱 붙는 보조 배터리도 있고 이런 형태의 보조 배터리도 있으니까 현대백화점 인터넷 면세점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미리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필름 카메라인데요. 또 미국에 갔을 때 필름 카메라를 한 두 롤 정도 챙겨가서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 여행을 가거나 이곳은 너무 기억에 꼭 남기고 싶다 하는 순간들은 핸드폰 말고 필름 카메라로도 꼭 찍고 이제 한국에 와서 인화를 했는데요. 정말 인화된 사진을 보니까 너무 가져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필름 카메라에서 하나뿐인 그러한 그 색감의 느낌의 사진을 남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뭔가 이렇게 찍을 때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기대감을 가지고 소중하게 한국의 캐리어에 꼭꼭 넣어서 가져온 다음에 이제 또 인화를 맡겨서 인화된 사진을 봤을 때 그게 뭔가 추억의 생각이 나면서도 뭔가 깜짝 선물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필름 카메라를 세 번째로 추천드렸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짜잔! 마스크팩인데요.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디힐 마스크팩을 중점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은 화장품을 파는 곳이 세포라가 제일 유명한 것 같고 그 외에서도 타겟이라는 마트나 CVS 같은 약국을 파는 곳에서도 화장품 제품들을 팔지만 저희 한국 제품들을 그렇게 쉽게 만나보기가 어려워요. 서부가 정말 건조하기 때문에 수분 충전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국에서 기초 케어 제품들은 다 사갔고 미국에서 화장품을 사더라도 틴트나 그런 색조 제품들을 샀지 기존에 쓰던 기초 제품들은 다 한국에서 가져갔기 때문에 뭔가 피부가 안 좋아지거나 두드러기가 일어났거나 뭔가 그랬던 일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메디힐 제품이 가격도 저렴하고 제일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여행을 끝마치고 숙소에 들어와서 딱 팩 하나 얹어주고 자면 다음날 화장도 너무 잘 되고 뭔가 하루를 딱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이 메디힐 마스크팩 제품은 저는 이 파란색이랑 이 초록색 티트리 제품을 잘 썼는데 이게 현대백화점 인터넷 면세점에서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더라고요. 30개에 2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럼 거의 하나당
1,000원도 안 하는 거지? 거의 한 900원? 아니 900원도 안 하는 가격. 900원도 안 하지? 한 800원?
850원 막 하는 가격에 지금 사서 갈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국 여행이 아니더라도 여행을 가실 일이 있으면 꼭 현대백화점 인터넷 면세점에서 메디힐 팩을 쟁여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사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팩은 많으면 많을수록 1일 1팩 하면 피부도 좋아지고 사진도 잘 나오고 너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로 이 마스크팩을 추천드렸습니다. 이렇게 미국 여행에 챙겨가면 좋을 제품들을 4개 정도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꼭 미국 여행뿐만 아니라 미국 교환학생을 가실 준비를 하는 분들한테도 꼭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뭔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미국에서 지냈던 경험을 바탕으로 꼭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